네, 오늘 통영국제 트리엔날레 조직위원회 발족식에 스탠포드 호텔에서 있었습니다. 참석하고 지금 전혁림 미술관에 왔습니다. 우리 전혁림 선생님, 한국의 피카소라는 이런 또 별칭을 가지고 있죠. 페인팅에서부터 도자까지 굉장히 다양한 활동을 영역을 보여주셨죠. 네, 지금 들어오다 본 것처럼 예, 통영의 대표적인 예술인의 한 분으로서 칠 회 전혁림 예술제가 개최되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전혁림 미술상이 제정이 되어 있어서 또 매년 전국적인 규모의 미술상 시상식이 이루어지고 있지요. 네, 얼마 전에 전혁림 미술상 시상식과 또 삼 회 청년작가 조명전이 이곳에서 열렸습니다. 전혁림 선생님의 그 바다 풍경, 쪽빛 남색 blue, cobalt blue, 이 색깔이 눈에 들어오죠.
네, 우리 예향의 도시 많은 예술인들을 배출한 곳이 통영이죠. 여기에 우리 가장 대표적인 우리 전혁림 선생님 아시죠? 전혁림 선생님 미술관이 여기에 이렇게 자리 잡고 있습니다. 어, 어, 입구에는 이렇게 주택이지만 뒤에 이렇게 산이 있고 굉장히 조용하게 자리 잡고 있는데요. 여기 마침 우리 미술관의 전영근 관장님을 만나서 이야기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관장님.
예, 어서 오십시오, 선생님.
네, 여기 우리 전혁림 미술관 잠깐 좀 설명 좀 해주시죠.
예, 그, 이 전혁림 미술관은 이천삼 년도 오월 십일일 날 개관을 해서 현재까지 십팔 년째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아버님 살아생전에, 그러니까 아버님께서 이천십 년 돌아가셨으니까 칠 년간 아버님이 여기서 그래도 청와대 영빈관에 있는, 인왕홀에 있는 통영항도 여기서 그리시고, 또 오는 손님들하고 또 어, 재밌는 말씀도 나누셨던 그런 의미가 있는 곳이고, 이 자리는 또 아버님께서 그 자택으로 쓰던 곳을 어, 없애고 새로 신축한 건물입니다. 그래서 보시다시피 단순한 어, 형태지만 아버님의 작품을 타일로 어, 구워서 이렇게 외벽을 장식함으로써 나름대로 또 의미를 가지려고 노력했던 그런 미술관입니다. 어,
여기 오면서 현수막에 보니까 우리 전혁림 예술제가 칠 회나 어떤 이렇게 역사성을 가지고 있고요. 또 우리 전국적인 규모의 전혁림 미술상이 있잖아요.
네,
그 부분에 대해서 조금 설명 좀 해주시죠.
네, 어, 칠 년 전에 그러니까, 어, 아버님이 작고하시고, 어, 탄생 백 주년을, 백 년을 기념해서 어, 칠 년 전에 제일 회 미술상을 이제 만들어서 통영시에서 어, 후원을 해가지고, 어, 지원을 해서 지금까지 해오고 있습니다. 전국의 그 작가를 대상으로 치열하게 아버님의 작품, 작품처럼, 그 작품 생애처럼 열심히 작업에 임하는 작가들을 위해서 마련한 상이고, 현재까지 칠 회 작가들을 이렇게 배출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어, 그 작가에게는 천만 원의 그 시상금을 드리고, 그, 어, 시상금으로 일 년간 또 작품을 해서 다음 해에 여기서 전시를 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런 의미로, 어, 지금 전혁림 미술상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 전혁림 예술제에 대해서 조금 더 추가 설명 좀 해주시죠.
네, 그 미술상과 더불어 지역에서 활동하는 또 경상남도 지역에 하는 젊은 작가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젊은 작가들도 이제 상을 드리는 게 아니고 그 전시기간 동안에 조명을 할 수 있는 개인 전시회를 할 수 있는 또 그의 기회를 제공합니다. 그래서 운영위원회에서 선별해가지고 어, 선정된 작가는 에, 수상자 전시 다음에 이어서 또 십 일간 이곳에서 전시를 해주고, 그 다음에 또 지역의 청년 작가들이 함께 이 지역 골목골목 갤러리마다 어, 조그마한 그 저 음식점에 전시할 수 있는 공간에다가 또 이렇게 지역 작가들이 전시를 같이 해가지고 총 한 이십오 일 정도 이렇게 공동으로 운영이 되고 있는 그런 미술제라고 예술제라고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네, 마침 이 경남국제 트리엔날레 오늘 <laughs> 조직위원회 발족식이 있었고요. 앞으로 어쨌든 우리 통영이 또 어떤 미술의 메카로서 또 이렇게 출발을 하는 이런 시점에 또 저도 이렇게 전혁림 미술관에 와서 또 다시 만나게 돼서 반갑고요. 또 앞으로 어떤 계획이 있으시다면 한 말씀만 더 해주시죠.
예, 일단은 미술관이라는 것을 세우고 보니까 지속적인 운영이 제일 중요한 것 같고, 이제 나아가서 조금 더 여유, 여유가 생긴다면, 어, 주변이 함께 어우러져 있, 있을 수 있는 그런, 어, 미술관이 있는, 에, 같은 어떤 의미 동네에, 에, 그런 골목들이 좀, 에, 형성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또 이 아버님 작품 세계는 좀 추상성이 강하기 때문에, 에, 지역 사람, 지역 시민들이 이런 예술을 좀 더 빨리 이해할 수 있는 그런 어떤 그 자리를 다각적으로 마련하려고 그렇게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네, 경남 통영 전혁림 미술관에서 전해드렸습니다.